말씀 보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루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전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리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느니라. 오늘의 말씀의 제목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디옥, 안디옥 교회의 교회의 부흥의 부흥의 원리. 원리. 하나님께서 부모대에서 심고 가꾸고 뿌렸을 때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되면 굉장히 어려워요. 무엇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도 뒷받침 심은 것이 부족하여서 그 메마른 땅에 씨를 뿌리려니까 그 씨가 주렁주렁 열릴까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가정이 어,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싹이 나서 열매를 맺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일대 내가 지금 처음으로 예수를 믿는다라는 사람 흔들어 보세요. 처음으로 이렇게 믿는 사람은 참 고난이 많아요. 남편 통해서 아내 통해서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영적으로 너무 힘든 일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기도의 씨앗을 안 뿌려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우리 여러분 자손들이 지금이라도 복을 받으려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로 심고 물질로 심고 봉사로 심고 막 심어야 돼요. 그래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여기서 딱 그쳐버리면 그 가정에 어둠이 날마다 찾아오고 근심 걱정이 찾아오고 마귀 사탄이 그 가정을 주장하여서 날마다 우환이 넘쳐요. 우환이 넘치는 게 나을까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기쁨이 넘치는 게 나을까요? 그래요. 가정에 아직도 질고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자들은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우상 섬겼어요. 그래서 자녀들이 아프든가 이게 풀려야 되는데 풀리지가 않는 거, 마귀가 눌려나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현대교회의 모범이라고 할 수 있는 안디옥 교회는 여러 면에서 우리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어요. 우리 교회들이 지향해야 할, 본받아야 될 안디옥 교회를 우리가 어? 본받고 지향하고 또한 살피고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바른 모습을 하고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안디옥 교회의 부흥의 원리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첫 번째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함을 인정하는 교회다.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백인뿐만 아니라 흑인도 있었고 상류층 인사도 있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귀족도 있었고 노예도 있었어요. 유대인과 헬라 사람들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동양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양인들만 예배를 드리는데 해외에 나가보면 어, 아시아, 황인족, 흑인, 음, 여러 다양한 유럽 사람들, 오대양 육대주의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이 언어는 원래 하나였는데 우리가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언어가 각기 각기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은 구원받는 건 오직 예수님 믿어야만이 나라 인종이 언어가 다를지라도 구원받는 것입니다. 누구를 믿을 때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와 다른 것도 잘못이 아니라 교회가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다문화라는 것은 언어가 틀리고 어, 또한 우리의 모습이 틀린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곳에서 예배드리거나 학교, 하나님은 다양한 성격을 또 만드셨어요. 다양한 색채의 꽃을 만드셨고 장미꽃이 있으면 코스모스가 있고 코스모스가 있으면 해바라기가 있듯이 우리가 서로 얼굴도 모양도 말하는 것도 아무리 쌍둥이일지라도 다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지요. 그런 것처럼 다양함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무엇이다? 하나님의 선물. 우리 구역은, 우리 셀은 나와 다른 성격의 사람을 존중하는가, 나와 다른 사회적 위치 사람도 존중하는가, 나와 다른 의견이 마음이 틀린 사람을 존중하는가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교회. 안디옥 교회처럼 부흥하는 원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사람 생각대로 교회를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면은, 기도 없이 하면은 마귀가 굉장히 그 시간을 혼란하게 만드는 게 누구다? 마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오면은 처음에 무엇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무엇? 기도를 해야 돼요. 오늘도 마귀 사탄이 틈못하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말씀을 듣고 기도로 성경 말씀 미리미리 찾고 기도로 은혜를 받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교회는 최고 의사 결정자는 성령님이세요. 최고 의사는 누구시다? 성령님. 우리가 몸과 마음과 영혼이 아플 때 최고의 의사는 누구시다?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안디옥교회는 금식과 기도를 통해서 교회의 최고 의사 결정 방법과 운영 방침에 항상 귀를 기울이고 음, 운영회를 한다, 어, 교회 모든 걸 새롭게 세운다 할 때는 일주일 금식하든가 미리미리 기도 준비하면서 내년도에 예산을 계획하고 세워나갑니다. 기도 없이 하는 목회 사역은 실패가 많고 사탄의 역사가 틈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행정이나 조직이나 어떤 체계가, 체제가 잘 되어 있는 부흥된 교회들은 어? 항상 깨어있고 준비하고 체계적으로 하나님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어, 계획을 잘 세워서 나가는 줄 믿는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계획하고 세워나가는 것, 기도 없이 세우는 것은 망하는 것이 무너지고 말아요. 내일 일은 어떻게 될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항상 어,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바른 태도로 인한 부흥이 있어야 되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태도를 우리는 언제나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앉아 있는 곳이 누가 인도하셨어요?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붙들고 계시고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언제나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무엇을 받아야 된다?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 뜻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될 때 금식하고 작정하고 기도하고 엎드려 기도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지 않은 것들이 풀려지는 거예요. 생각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들도 이렇게 설교하실 때 사람 생각으로 전하면 여기 앉아 계신 사람 은혜를 못 받으면 이렇게 반, 반항하게 돼요. 자꾸 대적하고 반항하고 은혜를 못 받으면. 그래서 항상 성도들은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되고 은혜를 크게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는 어떤 자들의 은혜를 많이 받은 자. 할렐루야. 네, 은혜 받은 사람은 목사님이 딱 명령할 때 순종하고 따라요. 이렇게 가져오게 돼요. 그러나 순종하게 안 하는 사람은 아직도 은혜를 못 받아서 자기가 응? 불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순종하는 사람이 될래요? 불순종의 사람이 될래요? 순종한 사람들은 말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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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는 명령에 순종해야 돼요. 무엇에 순종해야 된다? 명령. 하나님 명령. 하나님 말씀이 명령이에요. 명령. 하나님 말씀만이 여러분이 살아날 생명이고 또한 말씀만이 여러분을 길을 잘 인도해 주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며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웠느니라. 누구를 세웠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웠다. 그러면은 우리 교회도 중직자들을 이렇게 세울 때 제가 아무나 일 시키나요? 이분이 순종 잘하게 생겼다. 그런 분들을 일을 시키나요?
그런 분으로 일을 시키죠.
순종 잘하겠다고 느끼는 사람들, 김영자님, 김순재 반장, 조정자님, 박공혜님, 김종수님, 그러면은 빨리 세우면은 이분들이 아멘하고 잘 따라주나요? 노멘 노멘 합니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성령님은 명령하실 때 순종하는 사람을 제일 좋아해요. 인격을 가지고 지정의를 가지신 분이에요. 성령님도 우리도 지정의를 가졌잖아요. 어떤 분이 나를 미워하면 같이 미워하게 되고 싫어하면 같이 싫어하고 지정의 감정을 가진 것처럼 성령님도 지정의를 가지신 거예요. 감정과 마음과 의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교회의 가장 핵심 멤버를 다른 교회를 섬기라고 보내는 것은 또 어려워요. 이 보니까 이 사당동에 어, 교회는 그 아시는 분이 섬기는 교회는 다른 교회 가서 섬겨라 보내요. 그럼 여러분들 같으면 보내면은 갈까요? 안 갈까요? 못 가지요. 나는 여기, 여기가 어, 죽도록 평생 섬기기로 했는데 어찌 제가 다른 저 시골 지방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순종 잘하고 명령에 잘 따르는 자들을 지방 교회 협력자로, 목회 동역자로 이렇게 보내기도 파송하기도 합니다. 명령에 순종해야 될까요? 싫다고 해야 될까요?
순종해.
순종해야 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과 이적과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많이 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되고 순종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으로 나가야 된다?
순종.
순종으로 나갈 때 여러분의 가정에 복받고 여러분이 영혼이 깨어나고 교회가 살아나며 나라 민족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안디옥 교회의 부흥의 원리는 또한 다양함을 인정하는 교회였고 성령의 인도받는 교회며 명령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들으면서 어, 하나님 말씀의 명령에 또한 순종해야 되겠다라고 여러분이 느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는 지금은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가 바짝 깨어서 어, 깨어서 있어야지. 날마다 시험에 들어 있으면 안 됩니다. 깨어있을 때 주님이 함께 하시고 깨어있을 때 어, 주님 음, 신랑 예수 재림의 주를 맞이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깨어 있어야 돼요. 어, 항상 졸고 있고 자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어, 예수님 재림하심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언제나 영육을 치료하시는 진짜 의사는 누구시다?
예수님이 치료하심을 믿고 아프고 힘들고 좌절되고 연약한 여러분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 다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디옥교회의 부흥 원리는 다양함을 인정하였고 인도를 받았고 명령에 순종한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명샘교회를 섬길 때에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말씀에 순종하고 명령에 순종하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뜻을 깨닫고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바나바와 사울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아버지 은혜를 깊이 아는 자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순종하는 자, 하나님 은혜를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